자, 그러면 실제로 이 기자들에게 당했던 분, 기자들한테 밥을 수없이 샀던 분, 예, 그런 분들의 얘기를 들어봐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저희가 어렵게 기자들을 상대하는 일들을 하셨던 분을 지금 전화 연결이 돼 있습니다.
오.
예, 한번 모셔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.
안녕하세요. 아, 저 KBS 김기화 기자라고 합니다. 간단히 본인이 어떻게 기자 관련된 업무를 하셨었고, 뭐 어떤 분이었는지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제가 6년 정도 이제 그 공무원 생활을 하다가요.
예.
이제 나와서 사기업을 다시 다니고 있거든요.
예.
그래서 공무원 생활할 때 이제 기자분들이랑 이제 접할 기회가 좀 많이 있었죠.
기자들한테.
아, 그렇죠. 밥을 근데 그게 기자분들 별로 달라서 꼭 사야 되는 기자분이 있고 반반씩 내는 기자분이 있죠.
네. 네. 아, 반반이 내는 분도 계시네요. 그래도.
뭐 한두 분 있어요. 한두 분.
<laughs> 전체 출입 기자는 뭐 몇십 명이었을 거 아닙니까?
그쵸. 한 열대 명 정도는 봤죠.
근데 은근히 이게 뭐 좀 비싼 거 먹고 싶어하는 그런 기자들도 있나요?
근데 그것도 이게 비싼 거를 먹고 싶어하고 안 먹고 싶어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처음부터 저희가 알아서 비싼 거를 잡죠.
네.
어.
싼 거 뭐 삼겹살 이런 거 못 먹죠.
삼겹살 정도면 <laughs> 괜찮은 거 아닌가요?
아예, 아예 그건 못 먹고 그냥 회나 먹고 그런 거죠.
어떤 걸 주로 먹나요, 그러면?
뭐 그 1인 얼마짜리 회 있잖아요. 그런 거나 뭐 이제 아니면 소고기집이나 이런 데 주로 가죠.
네. 그러면 좀 기억에 남는 뭐 에피소드나 이 갑질, 뭐 진상짓 혹시 이런 게 있었나요?
밤에 오라고 그럴 때.
밤에요?
네, 그런 거가 좀 싫죠.
밤에 왜 부르는 거예요?
아니, 술 먹고 있는데 뭐 나 술 먹고 있는데 한번 와서 그냥 한잔 하자 뭐 이런 식으로 부르는 때가 있죠.
그럼 계산은 누가 해요?
아, 계산은 <laughs> 제가 하겠죠. 물론. 네.
저희 왜냐하면 저희가 그런 일 많이 있다더라 얘기를 했거든요.
많죠. 들은 내용도 많고.
들으신 것 중에서는 어떤 게 또 있나요? 또 기자님들.
뭐 아는 친구 중에는 이제 저랑 같이 술 먹고 있다가도 이제 기자분이 부르면 무조건 가더라고요. 같이 둘이서 술 먹고 있는데 버리고.
그 정도로 이제 기자한테 잘해야 되는 건가요?
근데 저는 그래도 좀 덜했어요. 그래도 제가 그래도 공무원이니까 좀 덜했죠.
네.
덜했지만 그 친구, 뭐 사기업에 다니는 친구들은 더 심하죠.
얼마나 심한가요?
아니, 그 예를 들어서 입장을 바꿔 생각해서 새벽 1시에 이제 둘이서 술 먹고 있는데 오라고 하면 가야 되니까.
아, 새벽 1시에.
예, 막 12시, 1시 이럴 때.
근데 안 사주면 어떻게 돼요? 예를 들어서 뭐 그런 적은 없겠지만은 혹시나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근데 안 사준 적 그 한두 명 얘기했잖아요.
네.
네, 그 친구들은, 그분들은 자기가 내요. 한 번 얻어먹어서 한 번 내고 그런 분도 있어요. 근데 안 사준 적이 없어서 모르겠어요.
아, 부끄럽다.
그건 잘 모르겠네요. 네.
<laughs> 저희가 <laughs> 대신 사과를 드리고요. 이게 업무 때문에 웃으면서 사시는 거잖아요. 사면서도 막 기자님 뭐 지난 기자 좋았다 이런 얘기도 할 거고, 그죠?
그쵸.
그죠? 근데 속으로는 좀 어떤 생각이 좀 드세요?
근데 다시는 그냥 될 수 있으면 안 만나야겠다는 생각을 하는데, 그래서 이제 나왔으니까.
예. 그 일하실 때가 김영란법 생기기 전이었나요? 후였나요?
생기기 전에도 이랬고 생기기 후에도 이랬죠.
아, 그럼 잘 아시겠네. 그러면 김영란법이 생기고 나서 좀 많이 좀 나아졌나요? 어때요?
아유, 전혀 나아진 건 없는데.
아, 진짜요?
어,
아니, 왜냐면은 이게 김영란법이라는 게 누군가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.
그렇죠.
그리고 저희가 보통 밥을 먹는 게 이 식당에서 먹는다면 방에서 먹잖아요.
그렇죠.
그럼 뭐 신고할 사람도 없고요. 그리고 근처에서 안 먹죠. 김영란법 생겨가지고 좀 멀리서 가서 먹지 근처에서 안 먹는 거가 바뀐 거죠.
아, 그럼 전혀 전혀 달라진 게 없다고 봐야겠네요. 그러면 기본적으로.
전혀 달라진 거 없어요. 김영란법은 진짜로.
앞으로 좀 달라질 거라고 보세요?
<laughs> 앞으로 더 안 달라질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, 김영란법이 거의 사장이 됐는데
어.
그렇구나. 알겠습니다. 그러면 혹시 밥 사달라고 지금까지 보챘던 기자들, 그 옛날에 했던 기자들, 또 무리한 요구도 했던 기자들한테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좀 이 자리에서 좀 해주시죠.
기자분들이 연봉도 높더라고요. 제가 물어봤어요, 연봉을.
네.
굳이 그거를 나만 그 정도 많이 버는데 그렇게 얻어먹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냥 그렇죠.
아, 기자들도 법인카드도 있거든요, 우리도.
그렇죠. 근데 그것도 물어본 적이 있어요. 근데 법인카드는 좀 중요한 분 만날 때 쓴다고 하더라고요.
네.
그런 것도 있고, 예.
너무한 거 아니야?
그렇죠. 그냥 중요한 사람이 아니니까.
어.
알겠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혹시 뭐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간단하게 들을게요.
제가 보기엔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권력은 언론 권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아.
정말요?
큰 권력을 갖고 있는 집단이 더 그 권력을 좀 더 내려놓고 좀 더 많은 게 깨끗해졌으면 좋겠어요.
알겠습니다. 아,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.
네네, 아닙니다.
고맙습니다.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 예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네. <laughs> 말씀 들어봤는데 <laughs>
충격적이에요.
네, 정말 할 말을 잃었어요.
<laughs> 지금 예.
가장 인상 깊었던 멘트가 뭐예요?
어? 법인카드. <laughs> 법인카드는 중요하냐는데.
<laughs> 법인카드는 중요한 사람 만날 때 쓴다고.
와.
그러니까 기자님도 법인카드가 있잖아요 하니까
아,
네.
이거는 중요한 사람 만날 때만 쓰는 거야.
네.
그럼
아, 이거 욕해도 되죠? 미친놈 아니야, 그 진짜. <laughs>
홍보실 직원은 중요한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까?
와.
그 말씀한 기자님 진짜 반성하세요. 진짜 이게 무슨, 와 진짜 나 진짜 너무 빡치겠다.
아,
야.
진짜 짜증날 것 같아.